광명 철산재건축 7단지가 동·호수 추첨과 배정을 놓고 소용돌이가 몰아치고 있는데요. 최근 검찰이 동·호수 추첨 및 배정 의혹을 제기하는 진정서가 접수됨에 따라 수사에 착수, 조합과 관련된 인물들을 불러 조사했다는 소식입니다. 진정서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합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한 인물들은 좋은 동과 호수를 배정받았다는 사실인데요. 600여 명에 이른 조합원들이 추첨했는데 어떻게 조합 관련된 업무를 담당한 인물들이 가장 좋은 동과 호수, 일명 로얄층에 몰려 배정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전자 추첨을 했다고 하지만 600분의 5 혹은 600분의 4를 산술적인 계산으로 따져봐도 수치가 턱없이 낮아집니다. 여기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30평형대를 그것도 같은 동에 모두 로얄층을 배정받았다는 사실은 충분히 논란이 되는 부분입니다. 과연 이들이 복이 차고 넘쳐서 로얄층에 뽑혔을까요? 아님 조상님을 잘 만난 덕일까요? 다른 입주민들은 복도 지지리도 없고 조상님 복도 없는 건가요? 이 부분은 반드시 밝혀져야 할 대목인데요. 이처럼 검찰의 수사가 착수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른 재개발과 재건축 아파트도 비상입니다. 동과 호수 배정의 의혹을 제기하는 입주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그래서 이번 검찰의 수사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철저한 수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